새로운 강아지 쇼핑 하울, 알러지 사료부터 커플 봉투까지 댕댕이들을 위한 쇼핑 이야기. 5위입니다. 퍼스트초이스 하이퍼알러지 사료로 우리 아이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알러지 걱정 없이 피모 개선까지 도와주는 오리 그레인프리 사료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건강한 하루를 위한 선택. 비타민마을 원어데이 올인원 멀티비타민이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 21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을 한 번에 활력 넘치는 일상을 응원합니다. 3위입니다. 산뜻한 스카이블루 컬러의 강아지 스트라이프 티셔츠. 부드러운 골지 소재로 우리 아이에게 편안함을 선물하세요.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반려동물에게 쾌적한 식사 환경을 선물하세요. 에코펫위드 사료통은 1.6L 용량으로 넉넉하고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려요. 급식, 급수 걱정 없이 행복한 댕댕이, 냥냥이의 일상을 만들어주세요. 1위입니다. 결혼축하 마음을 담아 전달하세요. 아름다운 커플 봉투 5장과 스티커 5개 세트가 놀라운 가격에 소중한 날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봉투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